천구백이십이 년 구월 서울에서 태어난 이희호 여사. 이화여대에 이어 서울대 사범대에 입학해 여성운동가의 꿈을 키웠습니다. 한국전쟁 당시엔 부산에서 대한여자청년단을 만들어 본격적인 사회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미국 유학을 마치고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초대 총무로 일하면서 한국 여성운동의 초석을 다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피난 과정에서 만난 김대중 대통령과 백년가약을 맺으면서 그녀의 파란만장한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구속과 납치에 이어 고문과 사형 선고까지 받으면서 민주화를 열망했던 김 전 대통령의 곁에서 고된 세월을 견뎌냈기 때문입니다. 남편의 굴곡진 삶과 함께하며 모진 풍파를 겪었던 이 여사. 결국 네 번의 도전 끝에 남편은 대통령에 당선됐고 무엇보다 그녀의 조력은 큰 힘이 됐습니다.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보다 학력이 훨씬 더, 더 좋은데도 불구하고 결혼하셨고 또 종교도 또 서로 확연히 다른데도 결혼하셨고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어떻게 보면 김대중 대통령님을 이끈 그런 분이 아니신가. 진짜 여성이자 또 여장부로서 비록 어, 몸은 왜소하고 또 가냘폈지만은 그런 뜻이 깊고 큰 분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김 전 대통령의 당선으로 이희호 여사는 이른을 넘겨서야 영부인이 됐습니다. 여성부와 한국여성재단을 세우는 데 힘을 보탰고 이천구 년 남편이 서거한 이후에도 왕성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삼월부터 노안이 생겨 병원 입원과 퇴원을 반복했던 이 여사. 한 달 뒤 장남인 김홍일 의원이 먼저 떠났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병마와 싸우다 십일 밤 자정이 가까워서야 구십칠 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그렇게 운명을 달리한 이 여사의 소식이 전해지면서 김 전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인 전남 목포에도 분향소가 마련됐습니다. 목포역 광장에 설치된 분향소엔 수많은 시민들이 찾아 영정사진 앞에서 그녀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얼마 전 전 김홍일 국회의원 분도 제가 분향소에 다녀왔는데 얼마 되지 않아 또 이런 큰 아픔이 있어가지고 정말로 마음이 너무 아프고.
국가를 위해서, 민주화를 위해서 몸바친 대통령의 부임으로서 어, 아낌없는 힘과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일생을 바쳐 희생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살아생전 이 여사를 겪었던 시민들은 그녀를 따뜻한 인품과 덕망을 갖춘 여장부로 기억하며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뵐 때마다 참 부모님 같이 그 따뜻한 정, 그 가슴에 푹 닿는 그런 어르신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지금.
평소 여성과 청소년, 장애인 인권보호에 누구보다 관심을 가졌던 이희호 여사. 우리나라 일 세대 여성운동가에서 대통령의 영부인이 되기까지 결코 순탄치 않았던 모진 세월을 뒤로하고 남편 김대중 대통령과 장남 김홍일 의원의 곁으로 떠났습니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